실력이 안 돼 후보자를 뺏긴 거지.
그래서 이제 백, 백자 들어가는 백 점도 싫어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기분 나쁘죠.
짧게 민주당 시장도 개파인 거야.
그 아주 그 장시간 예, 그 좀 출마를 되풀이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기들도 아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저는 민주당 운동을 하지 말고 대구당을 하나 만들어서.
당을 당 색깔을 좀 탈피해서 어, 실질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면 충분히 대안이 있다.
남구가 변하게 되고 그 변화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저 최창희가 아닌가.
안녕하세요. 간지남 조영창입니다. 저는 대구 남구 이천동 고미술거리에 왔습니다. 여기에 그 고미술거리 내에 있는 카페입니다. 왜 왔냐고요? 오늘 한 사람을 만나고 왔는데 한 사람이 오는 게 아니고 떼거리를 나왔습니다. <laughs> 왜 떼거리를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 혼자 뭐, 뭐 자신이 없나 내한테. 대구 남구청장 후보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하이소.
예, 반갑습니다.
예.
최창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분들은 뭡니까?
오늘 아, 예.
좀 인사 좀 해주시기 있어. 예.
어, 저 먼저 제 소개 좀 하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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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예.
에, 저는 이번에 그 제팔 대 지방 그 동시선거에 남구청장으로 출마하게 된 더불어민주당 전 중남구 지역위원장 최창희입니다. 잘 봐주세요.
네요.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다문화위원장 김시건입니다.
어, 다문화위원장.
예.
어.
그리고 이번 팔 대 지방선거 중구 나 선거구에 기초의원으로 출마할 예정입니다.
대구 중구나죠?
예.
그럼 여기 선거, 이거 남구인데 여기는 왜 중구, 아, 중구구나.
음,
아,
그리고
중남구, 예, 우리.
저희
중남구고
음.
아,
중남구위원회가.
지금 또 뭐 저 현재 중남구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오늘요 최창희 위원장님 오늘요 와장창 티비에 나온다 하니 저도 얼굴 한번 내려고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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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옆에 오늘 홍일점
아.
네.
직접 소개 한번 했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구의 중남구위원회 교육연수위원장으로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 남구의 가지역구에 출마를 예정하고 있고요. 저는 유능한 교육 전문가입니다. 저는 박사 출신으로 구의원에 지금 도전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구의회 의원선거 어, 다선거구 출마 어, 예정인 김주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본인 소개를 뭐 깔때기를 깔때기를 확실히 돼야 되지.
네네. 아, 아, 좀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저, 어, 중남구 지역위원회, 예, 중남구 지역위원회 어, 홍보소통위원장으로 있고, 어, 영상공작소 하소 주식회사 대표이사, 그 다음에 한국복지사이버대학교 어, 외래교수로 지금 재직 중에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 없어요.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근데 여기가 그게 무슨 뭐 한옥인지 적산가옥인지 뭐 카페가 이게 뭐 이거 한옥입니까? 적, 이 적산가옥입니까?
아, 여기는
여기 분위기가 상당히 좋죠.
예. 예.
이게 뭐 이게 한옥 분위기 나는데, 예, 예.
약간 뭐 고풍스럽네요. 뒤에 뭐 물레방아 소리도 들리고 뭐 하여튼 예.
여기는 그 뭐 일식집 같기도 하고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자주 오긴 하는데.
예.
네, 여기는 제가 자주 이용하는 카페고요.
예.
여기는 백 년 이상 된 적산가옥입니다.
어.
적산가옥이 오 년 전까지 이제 가정주택으로 있다가 지금은 카페로 오 년 전에 개조해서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안에는, 안에는 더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 안에서 할 걸 그랬습니까?
예.
<laughs>
<laughs>
근데 뭐 최창희 후보님이죠, 그죠? 일단 예비 후보 등록했죠?
예, 해왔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남구에 중남구에 보궐선거도 있고 하던데 나 그때 얼굴 볼 줄 알았는데 그때 얼굴 없대요 보니까.
저는 예. <laughs>
<laughs> 와 그랬어요? 뭐 어찌 됐어요 그게?
어, 아이고 뭐 제가 이제
어? 난데없이 어디에 뭐 백모씨가 하나 날라왔던데 보니까.
예.
어?
백.
제가 지난해 그 뭐 한 시월, 십일월부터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그 잘 아시다시피 우리 지역에서 이제 곽상도 의원이 있었는데 뭐 잘 알죠?
음. 어. 예. 예.
어, 그 사람이 그 이제 부정부패로 인해서 어, 사퇴를 함에 따라서 이렇게 보궐선거가 이루어지게 됐는데, 그 보궐선거에 제가 나가서 당선이 될 줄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거는 국민의 후보 공천도 안 하고 또 국민의 후보 국민의 당 국민의 힘이 힘 출신들이 또 왕창 나왔고 이래가지고 잘하면 어부지리 할 수 있었는데.
예. 어부지리 아니고 제 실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왜 그 뭐, 뭐 이렇게 실력이 안 돼 있길래 <laughs> 실력이 안 돼 후보자로 뺏긴 거지.
에이, <laughs>
네.
어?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은 또 저희 당내에 여러 가지 또 사정도 있고 또 그리고 또 제가 좀 부족한 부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 저보다도 좀 더 좋은 사람으로 뭐 내보낸다는 뭐 당의 그 생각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어? 어? 예. 예.
아무튼 과거입니다. 과거고 지금부터는 <laughs> 예, 예.
과거가 아니고 그건 아니고 나는 사실은 그 지금 중, 중랑구 위원장이시죠, 민주당, 그죠?
지금 중랑구 위원장 이제 그 사퇴를 함으로 해서
전
예.
제가 아, 남구청 예비 후보로 출마를 하기 때문에 예, 전이죠.
아, 위원장 사퇴하고 이제 후보로 등록하셨구나.
예, 예.
문제는 말이죠. 나는 그 국민의힘도 힘을 보면은 국민의힘 앞에 전신도 뭐 새누리당부터 시작하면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은 그쪽만 보면 화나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욕이 나와요.
<laughs>
아, 지금 요번에 뭐 대구시장 선거도 보니까 전부 다 하여튼 대구에 온갖 쓰레기들은 다 여와 있는데, 아? 민주당조차 국민의힘도 노상 보면 낙하산 보내잖아요.
예.
대구하고 전혀 활동도 안 하던 인간들이 내려와가지고 갑자기 뭐 배지 달고 선거운동 이십 일하고 배지 달고 하잖아, 전부 다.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 이번에 민주당도 똑같은 짓을 하더라고.
죄송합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백, 백 다 들어가는 백 점도 싫어하십니다. <laughs>
지난번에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죠? 대구가, 그죠? 난 민주당 뭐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뭐 과반수 해가지고
음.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없죠. 음, 음.
의장까지 구의회 의장까지 차지할 정도였는데 그럴 정도로 사실 난 대구가 바뀔 줄 알았어, 이래가지고.
예.
그런데 보니까 요번에 뭐 보니까 뭐, 뭐 문재인 정권이 싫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번에 뭐 윤석열 후보한테 당선인이죠.
<laughs> 예. 예.
이제 당선자한테 확 가는 거 보니까 다음에 민주당 뭐 지금 지난번에는 뭐 기초의원 뭐 광역의원 합쳐서 한 오십 몇 석 얻었죠.
네.
예.
근데 이번에 뭐 한 열 석 내지 스무 석 얻겠어요. 이래가지고
아이, 무슨 말씀을 그렇게 이야기하십니까?
야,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기분 나쁘죠.
예.
기분 나쁘게 한 게 없잖아. 한 게 없어 민주당이.
아니, 지금 우리가 이번에 대선에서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음.
지난번에는 우리 이제 이십 퍼센트 많이 넘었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얻었어요. 어.
이십일 점
저희 이십, <laughs> 이십일 점 육입니다.
이십 점 육. 예.
네.
예.
지난번에 그 우리가 이제 십팔 대 때, 십팔 대 때는 우리가 그 탄핵이라는 아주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대구서까지 완전히 표를,
예.
음, 네, 네.
표를 많이 받았잖아요.
그때 그 당시도 지금 이번에 아무 이슈도 없는 어, 이재명으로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나온데도 그 정도 수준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달리 이야기하면은 이번 지선에서도 저희 민주당이 승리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식당론을 늘 이야기하거든요.
예.
국민의힘 식당을 단골 식당이라 늘 가다 보, 가다 먹, 먹어보면은
음, 음, 예.
음, 음, 음.
음,
맨날 먹던 밥이잖아. 질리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시, 다른 식당, 민주당 식당 딱 가보는 거야.
네.
예.
그게 난데없이 뭐 백모 메뉴를 딱 내놓고 <laughs> 최창희 메뉴 뭐, 한 무 보려고 갔는데 백모 메뉴를 내놓고 이렇게 민주당 식당도 개파인 거야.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에이 저, 싫어도 막 뭐, 원래 먹던 단골 식당 가서 굴러가 본 거야.
아,
어, 일리가 있는, 네, 말씀, 말씀.
안 그래요? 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제가 뭐 크게 부정할 그 생각은 사실 없는데요.
예.
저희 대구에서도 이 민주당이 나름대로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해오고 있지만 워낙 그 열악한 상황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첫 출발을 맞춰서 가는 부분들이 사실 조금 좀 힘듭니다.
예. 음. 예. 예.
저도 이 중랑구에서 지역위원장, 아, 그 사무국장도 하고 지역위원장도 하면서 저희 민주당 세를 그 넓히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노력을 했는데요.
노력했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데 뭘 얘기해보라 뭐 아는 사람 없잖아.
<laughs>
어, 다니시면 많이 알아보시고 또, 예.
노력해서 뭐, 네, 지금은 되게 많이 알아보십니다,
예.
이, 이, 저 이렇습니다.
최창희. 네.
아,
<laughs>
<laughs>
그래요?
근데
네, 왜 안 나왔어요? 라고 묻는 사람들이
예, 힘들게
그래.
되게 많아졌습니다.
예.
준비하셨는데 못 나오신 거에 대해서 많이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음, 제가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제 그 정말 조금 이제 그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당에 저희들을 정말
음. 예.
음.
잘 초청을 해서 정말 맛있게 이렇게 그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이, 좀 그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사실 뭐 저도 사실 뭐 속으로는 그 욕도 좀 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래도 이 지역에서 정말 고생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또 받쳐주고 있고, 또 이번 대선에서도 이 정도 또 우리 실적을 올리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정도 지지율 받았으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못했다는 걸 생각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번 지선에서도 저희들이 어, 그 이상의 좋은 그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초청해서 정말 민주당 밥이 어떤 밥인지 제가 한번 대접할 수 있도록.
그 구분 나무건 못생긴 나무건 간에 음. 잘생긴 놈들 다 담을 놈 바로 도망가 붙잖아. 김부겸도 도망가 붙고 이상치도 도망가 붙고 뭐 하여튼 다 그래요.
음.
여기 하여튼 뭐 옛날에 또 남구청장 했던 이름 뭐야? 이재용도 그렇고.
이재용, 네.
예.
어, 어떻게 따지면은 이제 자리를 어떻게 따지면 뒤에 이제 물려줘야 되는 상황에서 어, 혁신을 위해서 저는 오히려 더 어, 이렇게 헌신을 하신 게 아닌가.
예. 네.
사실 우리에게 김주민 요번에 후보가 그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이 대구에서 정말 어, 열심히 했고 또 열심히 했고 또 열심히 한 그 부분을 인정을 받았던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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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대구에서 이 정치한다는 게 그 아주 그 장시간 예, 그 저 출마를 되풀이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음.
예.
자기들도 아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우리 지역의 그 위원장이셨던 그 이재용 위원장 같은 그분은 어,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그리고 대구 사람 남구에 중구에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이름은 어, 알려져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게 보수다.
음.
어, 지난번에 어, 저희들에게 확실한 이슈가 있었음, 있어서도 저희들이 이십 몇 프로 정도 좀 이렇게 받았는데 이번은 그런 이슈도 없는 상황에서 제 이십 몇 프로를 받았단 말입니다.
예. 어. 예. 음. 예.
저는 대구가 굉장히 희망적이고 대구가, 대구 중에서도 남구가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보수에 계시는 분들도 이번에 남구에서 지난, 지난번에 십구 퍼센트 정도쯤 나왔던 게 지금 이십 퍼센트를 넘긴 지지율을 받았거든요.
음. 네.
그렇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남구에서도 변화가 있다.
남구 주민들한테 표를 뭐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그 보관이 있어요.
에.
국민이 원하는 거를 해줘야 되지 딴 건 뭐 있겠습니까?
음. 음.
무조건 달려갑니다.
예.
무조건 달려가는 최창희. 네. <laughs>
사실 설득은 불가능한 거죠.
네.
예.
뭐 같은 집에 사는 뭐 가족도 이십 년
음.
음.
넘게도 설득이 안 되는데, 근데 뭐 근데 사실 또 변화를 안 원하시는 부분들도 있는 건 또 확실한 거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번 대선에서 이제 보는 게 뭐냐 그러면은 이게 오히려 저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 게 분명히 그 안에 엄중한 심판이 있다라는 측면도 볼 수 있겠지만은 좀 안 좋은 측면은 뭐냐 그러면은 이제 양당 정치가 너무 이제 더 첨예해진 거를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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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대립이 첨예해진 걸 확인하게 된
예.
음.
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민주당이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제 어 뭐 안철수라든지 심상정 대표 이런 분들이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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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자기 위치를 못 지켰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결집을 시켜가지고 어 이게 좀 그 뭐 좀 남 탓을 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그 중간에 계신 분들이 원하는 것들, 그 솔직히 이념적으로 치우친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분명히 우리가 이제 막 당을 당 색깔을 좀 탈피해서 어, 실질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면은 충분히 대안이 있다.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최창희는 생활 행복 수영장을 만듭니다.
예.
행복 목욕탕을 만듭니다. 직접 주민들한테 직접 필요한 제도들을 만들고 시설들을 만들고 직접 달려가십니다. 그래서 그 점에서 저희가 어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당선 가능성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지지해 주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 참 복잡하다는데 양당이 그걸 대, 모든 그 이익을 대변, 대변한다는 게 사실 힘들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지역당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민주당 운동을 하지 말고 대구당을 하나 만들어서 당수를 하시고 다 저는 대구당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어, 저도 이제 뭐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이제 남구의 이제 이 다른 지역보다도 이 보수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건 지금 서서히 이제 짙어지, 옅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보수로 고여져 있던 이 물들이 민주당에 이렇게 새 물결을 이제 넣어줌으로 해서 서서히 남구도 변해갈 수 있고, 또 제가 이제 늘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우리 남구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지금까지 해오던 부분에서 익숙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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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익숙함을 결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제가 만들겠다. 그럼으로 해서 남구가 변하게 되고 그 변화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저 최창희가 아닌가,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래도 오늘 참 우리 그 홍일점이신 김미경 후보님 남구 어디 선거구입니까?
네.
대구 가선거구에 뭐 공약이 있습니까?
저 남구 가선거구에 나옵니다.
뭐 준비하신 공약이?
네, 가선거구는 그 봉덕동, 이천동, 여기 지금 여기 저희 카페 지역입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대명, 네, 대명 이 호동입니다.
아, 그 지역구시네.
그래서 제가 이 카페를 사랑하고 있고 이 주변을 많이 돌아, 돌아다닙니다.
예. 아,
그래서 저, 저희 그 어른들이 많은 이 지역입니다.
예. 예.
남구는 특히.
예.
그래서 어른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어른 놀이터.
네, 어른 놀이터입니다. 그래서 어른 놀이터에 오시면 어른들도 만날 수 있고 어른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저희 구청장님이 그 공약을 개발하는데 제가 열심히 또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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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창희 후보가 구청장이 돼야 되는 거 아니죠?
네, 됩니다. 네. <laughs> 네, 백이십 퍼센트 될 겁니다.
<laughs>
예. 되시면 꼭 어른 flex를 만들어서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놀이터, 놀이터 꼭 만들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음,
아, 예, 어른
그래서
음,
놀이터.
예, 어른 놀이터.
예. 최창희 후보가 내가 구청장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걸 남구 주민들한테, 남구 유권자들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러고 마치겠습니다.
예. <laughs> 저는 어, 그 학교에서 공부를, 경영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laughs> 예.
남구를, 남구를 정치하겠다는 게 아니라 남구를 경영을 해서 남구에서 제가 경영할 때 우리 주민들이 참여하는 이사제를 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우리 어, 김미경 그 후보님도 이야기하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남구에는 지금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인접해 있는 중구, 인접해 있는 수성구가 있기 때문에 이 인원들이 전부 그쪽에 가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그 미군 부대 그 반환 부지도 있고 이런 들어오고 남구청도 너무 노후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옮기지, 옮기게 되면은 그게 후적지로 어, 공공 어, 산후조리원과 그리고 남구에는 지금 없는 게 수영장이 없습니다. 그래 행복 어, 수영장, 행복 목욕탕을 만들어서 우리 자연과 함께하고 거기서 건강을 어, 챙기는 이런 분들이 와서 어, 건강을 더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남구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꼭 이것만큼은 확실히, 확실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장시간 수고하셨고요. 어, 여러분, 그, 유, 저희 그 와장창 유, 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네 분 얼굴 기억해 주시다가 그래도 한 표 주이소요. 부탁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